문동주 논란, 선발 투수 대신 세이브를 던진 것, 팬들 사이에서 폭발하는 새로운 제안, 한화 이글스의 문동주를 둘러싼 논란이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다. 연이은 부상과 기복이 심한 경기력으로 팬들의 인내심이 한계에 달한 가운데 야구 커뮤니티에서는 급진적인 해결책이 제시되고 있다. 문동주를 선발 투수에서 마무리 투수로 전환하자는 것이다. 이 제안은 처음에는 좌절한 팬의 농담처럼 시작되었지만 점점 더 많은 지지를 얻으며 진지한 토론의 주제로 발전하고 있다. 과연 이것이 문동주와 한화 이글스 모두에게 윈윈이 될 수 있는 해결책일까? 선발 투수로서의 한계점. 문동주의 선발 투수로서의 문제점은 이미 명확하게 드러났다. 시즌마다 반복되는 패턴은 너무나 예측 가능하다. 오월에는 화려한 활약을 보이다가 유월이 되면 어김없이 부상으로 마운드를 떠나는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살펴보면 열 경기 출전으로 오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팔이라는 수치는 겉보기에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이 숫자 뒤에 숨겨진 진실은 충격적이다. 선발 투수에게 가장 중요한 이닝 소화 능력에서 그는 완전히 실패했다. 프로 야구에서 선발 투수의 존재 이유는 단순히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 팀의 불펜을 보호하고 시즌 전체를 통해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해내는 것이다. 그런데 문동주는 데뷔 이후 단 한 시즌도 백오십 이닝을 넘겨본 적이 없다. 이는 선발 투수로서 치명적인 약점이다. 더욱 심각한 것은 예측 불가능성이다. 언제 부상으로 빠질지 모르는 투수를 두고 팀은 어떻게 시즌 계획을 세울 수 있겠는가? 로테이션의 핵심이어야 할 선발 투수가 오히려 불안 요소가 되어버린 현실이다. 마무리 투수 전환론의 배경. 마무리 투수 전환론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는 명확하다. 문동주의 강점과 약점을 모두 고려했을 때 마무리 투수야말로 그에게 최적화된 역할일 수 있기 때문이다. 첫째, 구위의 우수성이다. 문동주의 직구와 슬라이더는 분명히 KBO 리그 정상급 수준이다. 문제는 이 뛰어난 구위를 오 이닝 이상 지속적으로 구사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하지만 마무리 투수라면 일 이닝 동안만 최고의 구위를 선보이면 된다. 둘째, 부상 관리의 용이성이다. 선발 투수는 오 일마다 백구 이상을 던져야 하지만 마무리 투수는 필요할 때만 이십 대 삼십구 정도만 던지면 된다. 문동주의 취약한 어깨와 팔꿈치를 고려할 때 이는 매우 합리적인 대안이다. 셋째, 심리적 부담의 감소다.
선발 투수는 경기 전체의 흐름을 책임져야 하는 중압감이 있다. 반면 마무리 투수는 명확한 상황에서만 등판하므로 심리적으로 더 편할 수 있다. 성공 사례들의 교훈. KBO 리그와 메이저리그에는 선발에서 마무리로 성공적으로 전환한 사례들이 있다. 대표적으로 삼성 라이온즈의 오승환은 선발 투수로 데뷔했지만 마무리로 전환 후 전설적인 커리어를 쌓았다. 메이저리그에서도 크레이그 킴브럴, 안드류 밀러 등이 선발에서 마무리로 전환한 후 큰 성공을 거두었다. 이들의 공통점은 뛰어난 구위를 가지고 있었지만 선발 투수로서는 내구성의 문제가 있었다는 점이다. 특히 킴브럴의 사례는 문동주와 유사한 면이 많다. 킴브럴 역시 선발 투수 시절 부상이 잦았고 이닝 소화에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마무리로 전환한 후에는 칠 년 연속 삼십 세이브 이상을 기록하며 최고의 마무리 투수로 자리 잡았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온라인 야구 커뮤니티에서는 이 제안에 대한 찬반 논쟁이 뜨겁게 벌어지고 있다. 찬성론자들은 현실적인 관점을 제시한다. 문동주의 재능은 인정하지만 현재의 방식으로는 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마무리로 전환하면 최소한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한 팬은 오월에만 던지는 선발보다는 시즌 내내 던질 수 있는 마무리가 낫다며 날카로운 지적을 했다. 또 다른 팬은 문동주의 슬라이더면 마무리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정우영, 고우석처럼 젊은 마무리들이 좋은 성과를 내고 있지 않나라고 주장했다. 반면 반대론자들은 아직 포기하기 이르다는 입장이다. 문동주는 아직 스물네 살이다. 조금 더 기다려보자는 의견이 대표적이다. 이들은 문동주의 잠재력을 여전히 믿고 있으며 성급한 포지션 변경이 오히려 선수의 발전을 저해할 수 있다고 우려한다. 구단의 딜레마. 한화 이글스 구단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결정이다. 문동주에게 투자한 시간과 비용을 생각하면 선발 투수로서의 가능성을 완전히 포기하기는 어렵다. 김경문 감독은 공식적으로는 문동주의 선발 투수 유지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문동주는 분명히 선발 투수감이다. 조금 더 인내심을 갖고 지켜봐 달라는 것이 구단의 공식 입장이다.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다양한 옵션을 검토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팀의 성적과 팬들의 여론, 그리고 문동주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이다. 특히 올 시즌 한화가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해서는 보다 현실적인 선택이 필요할 수도 있다.
불안한 선발 투수보다는 안정적인 마무리 투수가 플레이오프에서는 더 가치 있을 수 있다. 마무리 투수의 현실적 이점, 마무리 투수로의 전환이 문동주에게 가져다줄 이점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가장 큰 장점은 신체적 부담의 대폭 감소다. 선발 투수는 시즌 동안 백팔십에 이백이십 이닝을 목표로 하지만 마무리 투수는 보통 육십 대 칠십 이닝 정도만 던지면 된다. 문동주의 어깨와 팔꿈치 상태를 고려할 때 이는 매우 중요한 요소다. 둘째, 등판 간격의 조절이 용이하다. 선발 투수는 오 일 로테이션을 지켜야 하지만 마무리 투수는 컨디션에 따라 하루 이틀 쉴 수 있다. 이는 부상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 셋째, 역할의 명확성이다. 마무리 투수는 구 회에만 등판하면 되므로 심리적 부담이 적다. 또한 실패하더라도 그 책임이 선발 투수만큼 크지 않다. 넷째, 기록 관리의 용이성이다. 마무리 투수는 세이브와 홀드라는 명확한 지표가 있어 성과 측정이 쉽다. 현재 문동주처럼 애매한 위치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수 있다. 반대 의견들의 근거. 물론 마무리 전환론에 대한 반대 의견들도 만만치 않다. 첫째, 아직 이르다는 주장이다. 문동주는 겨우 스물네 살로 투수로서는 아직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 성급한 포지션 변경이 오히려 발전을 막을 수 있다는 우려다. 둘째, 선발 투수의 희소성이다. 좋은 선발 투수는 구하기 어렵지만 마무리 투수는 상대적으로 많다. 문동주 정도의 재능을 가진 선수를 마무리로 돌리는 것은 자원 낭비라는 시각이다. 셋째, 정신적 측면의 우려다. 선발에서 마무리로의 전환은 선수에게 큰 심리적 타격을 줄 수 있다. 이는 문동주의 자신감과 동기부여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넷째, 팀 전략의 문제다. 한화는 문동주를 중심으로 한 로테이션을 구상해왔는데 이를 완전히 바꾸는 것은 쉽지 않다. 전문가들의 의견. 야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린다. 한 전직 투수는 문동주의 구위라면 마무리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다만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다. 반면 다른 전문가는 아직 선발로서의 가능성을 포기하기는 이르다. 부상 관리만 잘하면 좋은 선발 투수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흥미로운 것은 일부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절충안이다.
시즌 초반에는 선발로, 후반부나 플레이오프에서는 마무리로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라는 것이다. 결론, 현실적 선택의 시간. 문동주의 마무리 전환 논란은 단순한 포지션 변경 문제를 넘어서 있다. 이는 재능 있는 선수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팀의 승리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다. 현재 상황을 종합해보면 마무리 전환 논에는 분명히 일리가 있다. 문동주의 신체적 한계와 심리적 부담을 고려할 때 마무리 투수야말로 그의 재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일 수 있다. 다만 이 결정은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선수 본인의 의사, 팀의 전략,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을 모두 고려해야 한다.